탐구생활, 아까 전에는 첫 번째 버전이었죠? 이번엔 두 번째, 조금 어려운 난이도예요. 게임에는 아까 전에 있었던 주사위는 사용하지 않고요. 여기 있는 도형들을 펼쳐놓습니다. 이렇게 하고 일단 주사위 설명을 드리자면 여기에 보면 가장 여기 높은 거에 별 표시 있죠? 이거는 가장 많은 도형이 무엇인지를 나타내는 거고, 짠! 이것은 이 카드 안에 없는 도형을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리고 요 일은 이 카드에서 딱 하나밖에 없는 도형을 찾으면 되는 게임입니다. 다시 한번 해볼게요. 이게 뭐라 그랬죠? 요거는요? 요거는요? 네, 우리 친구들, 우리 지금부터 그러면 다시 한번 게임을 해보도록 할게요. 도형을 펼쳐놓고 주사위를 던집니다. 짜잔. 어? 일만 나와 있어요. 그러면 뭐라 그랬죠? 네, 카드에 나와 있는 딱 하나의 도형을 찾는 거예요. 준비하시고 하나, 둘, 셋. 짜잔. 그래, 그러면 여기에서 하나밖에 없는 도형을 보고 이 도형들 중에서 내가 찾으면 돼요. 뭐가 있을까요? 짠! 제가 봤을 땐 이 핑크색인 것 같아요. 정답은 어디 있다 그랬죠? 맞았어요. 뒤에 있어요. 한번 볼게요. 하나, 둘, 셋. 와, 일이 있는 건 핑크색 맞죠? 그럼 이거는 내 거가 됩니다. 이렇게 해서 카드가 많으면 이기는 거고요. 중요한 건 여기에 있는 이 지문 모양 있죠? 이 지문 모양을 잡고서 빼야 된다는 거. 그 다음에 이 주사위에 나와 있는 것대로 우리 친구들이 잘 찾아주셔야 돼요. 그러면 지금 한번 재미있게 게임을 해볼까요?